뭐지? 이 새벽에 부엌에 불이 켜져 있네. 아니, 은수씨, 여기서 뭐해요? 도련님, 아, 이 시간까지 안 주무셨어요? 도련님은 무슨 이름 부르라니까 그냥 희택씨라고 불러요. 아니에요. 사모님이 아드님들 부를 때 꼭 도련님이라고 부르라고 하셨어요. 그건 됐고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왜 김치를 담그고 있어요? 아, 황 교수님이 내일 아침까지 갓김치 담궈두라고 하셨어요. 큰형수가요? 아침으로 갓김치를 먹겠대요? 네, 라면 좋아하시잖아요. 갑자기 갓김치가 땡긴다고 내일 눈 뜨자마자 드신다고 하셨어요. 형수 진짜, 아, 인성이 오마이 갓김치네. 무슨 아침부터 라면을 먹어. 라면을 시도 때도 없이 드세요. 밥 다 드시고 후식으로도 드시고 한밤중에 자는 저를 깨워서 끓이라고 하시고. 아니, 이제 은수 씨는 하루 종일 빨래하랴 청소하랴 피곤할 텐데 잘 때도 깨워서 일을 시킨다고요? 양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우리 집에 와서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도련님. 저 보육원에서 고생하다 겨우 탈출한 거 아시잖아요. 사모님이 이렇게 가정부를 안 써주셨으면 진작에 길바닥에서 얼어 죽었을지도 몰라요. 그건 다행이긴 한데 우리 엄마도 워낙 까다로운 사람이고 두 형수는 말할 것도 없으니까. 아, 게다가 하필이면 다 한 집에 살아서. 괜찮아요. 요즘 이렇게 가정부한테 방까지 내주시는 집이 어딨어요? 삼시세끼 먹여도 주시고. 그건 은수 씨가 그만큼 일을 잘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막내 도련님이 맨날 저 챙겨주시잖아요. 무슨 날마다 선물도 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다 주시고. 그러니까 은수 씨, 이제 내 마음 좀 받아줘요. <laughs> 저도 그러고 싶지만. 암튼 비켜봐요. 갓김치 내가 버무려 줄게요. 아, 아니에요, 도련님. 사모님 아시면 저 죽어요. 은수 씨가 이러고 있는데 내가 걱정이 돼서 어떻게 맘 편히 자겠어요? 아니, 맨손으로 고춧가루를 이렇게 손 안 따가워요? 괜찮아요. 손 좀 이리 줘봐요. 도련님, 이러다 사모님이 보시면... 아니, 저런, 입술에도 고춧가루가 튀었네. 어, 도련님.
몇 달 후. 은수야, 어디 갔다 와? 집에서는 반말하지 말라니까요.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 엄마랑 형수들 다 목욕탕 갔어. 근데 너 진짜 어디 갔다 오는 거야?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쩌면 좋아요. 나 지금 병원 갔다 오는 길이에요. 임신이래요. 뭐? 아, 희택 씨랑 연애한 것만도 사모님이 절 죽이려고 하실 텐데 임신이라니. 와, 대박. 내가 아빠가 된다고? 이게 웬일이야. 은수야, 우리 결혼하자. 예? 예? 엄마는 내가 설득할게. 나한테 맡겨. 잘 됐다. 나 안 그래도 너랑 사귄다고 공개하려고 했는데 겸사겸사 결혼부터 출산까지 그냥 쭉 가면 되겠네. 예? 쭉 어딜 가요? 골로 가고 싶어요? 왜? 아무리 그래도 난 가정부고 희택 씨는 대기업 다니는 귀한 아들인데. 은수야, 너는 내가 아는 여자들 중에 제일 똑똑하고 제일 예쁘고 현명해. 정말이야. 우리 형수들 좀 봐. 있는 집 딸들이라고 해서 결혼시켜놨더니 형들이랑 사이 엄청 안 좋잖아. 난 너랑 행복하게 살 자신 있어. 그래도 어머니랑 교수님들이 가만 계시지 않을 텐데. 걱정 말라니까. 엄마랑 형수들이 좀 드세긴 해도 막상 가족 되고 나면 너한테 못 살게 안 굴 거야. 넌 나만 믿고 당당하게 행동해. 내가 다 막아주고 지켜줄게. 하, 일단 비켜요. 겉절이 담궈야 되니까. 내가 할게. 너는 거기 앉아서 구경만 해. 내가 너랑 연애하는 동안 김치 담그는 실력 하나는 폭풍으로 늘었잖아. 아, 내가 못 살아 정말. <laughs> 며칠 후. 야, 은수 너. 왜요? 왜요? 어쩐지 말이 짧아진 것 같다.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세요. 너 막내 도련님이랑 결혼할 거라며? 내가 참 기가 막혀서. 그렇게 됐어요. 요거 요거 뻔뻔한 거 봐라. 너 도련님을 어떻게 구워 삶았니? 제가 맨날 하는 일이 굽고 삶는 일이잖아요. 하도 부엌에서 굽고 삶다 보니까 그게 특기가 되어버렸나 봐요. 미쳤나 이게. 이 집에서 너 보고 살림을 하랬지 사랑을 하랬니?
그러니까요. 갓김치나 만들지 애를 만들고 난리야. 형님들, 너무 말씀이 심하시네요. 형님? 형님! 야, 내가 나는 황 교수님, 얘는 이 교수님이라고 부르라고 했지. 왜? 우린 교수님이니까. 그나저나 은수너는 뭐라고 불러줘야 되니? 가정부님? 이제 동서니까 동서라고 부르시면 되죠. 희택 씨가 새로 가정부 구한다고 저는 일하지 말라 그랬어요. 얼씨구, 어, 그래봤자 네가 선배 가정부 되는 거지 뭐. 아, 혼수는 안 해와도 되겠네. 너 진작부터 여기에 살림 차렸으니까. 그러게, 갈 데도 없어서 여기서 식무살이 하는 주제. 아유, 친정도 없는 애를. 막말로 너 말이다. 애미애비가 누군지도 모르는 근본 없는 애잖아. 아니, 생각할수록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다는 분이 왜 이렇게 라면은 잘 드세요? 목은 안 막히시나 봐요. 안 그래도 목 막히니까 물 좀 갖고 와. 올 때 김치도 더 퍼오고. 형님, 저 임산부예요. 부려먹지 마세요. 뭐? 저야 괜찮지만요. 제가 무거운 김치통 들다가 애라도 잘못되면 희택 씨가 형님한테 어떡할 것 같으세요? 이게 <clears throat> 어떤 게 총각김치통이니? 몇 달 후. 여보세요? 네, 제가 서은수예요. 어머, 그게 정말이에요? 자기야, 누군데? 경찰서야. 네, 네, 맞아요. 무슨 일이야? 세상에, 우리 엄마를 찾았대. 경찰에서 유전자 대조까지 했는데 정확히 일치한대. 진짜 우리 엄마가 맞대. 뭐? 그게 정말이야? 우리 애기가 정말 복덩이네. 어떻게 이런 일이. 경찰에서 엄마 연락처를 알려주겠대. 여보, 나 내일 당장 엄마 만나러 갈래. 자기야, 축하해. 이제 우리 자기 다 가졌다. 그치? 다음 날. 어, 엄마. 세상에, 은수야. 우리 은수 맞구나. 어렸을 때 얼굴 그대로구나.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은수야, 그날 기차역에서 널 잃어버리고 지금까지 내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
지금까지 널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전국 팔도에 내가 안 가본 데가 없었어. 그러셨군요. 저도 항상 엄마가 저를 찾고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꿈만 같아요. 그래, 다시는 헤어지지 말자. 엄마가 그동안 못해준 거 다 갚으면서 살게. 아니에요, 엄마. 이렇게 만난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해요. 그래, 그동안 어떻게 살았니? 결혼은 했니? 그럼요. 아이도 있는걸요? 세상에, 어떤 남자랑 결혼을 했어? 사실은 보육원에서 고생하다 나와서 우연히 어떤 집에 입주 도우미로 일하게 됐어요. 그 집에서 몇 년 일하다가 그 집 막내 아들이랑 연애하게 돼서. 아휴, 그랬구나. 남편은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능력 있고 다정해요. 그새 고생을 많이 했구나. 그래도 좋은 인연 만나서 다행이다. 그나저나 엄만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난, 나도 너랑 처지가 비슷하네. 저기 보이는 저 집 있지? 나도 저기 살면서 일해. 아, 저 집도 엄청 크네요. 일하기 힘드시겠다. 뭐, 괜찮아. 사실 나는... 다음 날. 은수야, 어머니한테 얘기 들었어. 너 엄마 찾았다며? 이게 웬일이니? 정말 하늘이 도왔나 보다. 네, 그러게요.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너네 엄마는 어떻게 살고 계셔? 어디 살고 계셔? 여기서 별로 안 멀어요. 엄만 서래마을에 살고 계시더라고요. 어머, 거기 부자들만 사는 데 아니야? 집값이 꽤 나갈 텐데. 너네 엄마 부자야? 그런 건 아니고요. 서래마을에 있는 집에서 엄마도 저처럼 식모? 네? 아, 뭐, 그 집 일도 봐주시고 살림도 봐주시고. 아, 순간 쫄았네. 니네 엄마 부자인 줄 알고. 아휴, 그럼 그렇지. 근데 대박이다. 너도 가정부고 니네 엄마도 가정부고. 음, 무식한 것들은 다 가정부야. 하긴 뭐, 못 배운 것들이 그거 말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야지. 야, 요즘 뭐 식모가 유행이니? 개나 소나 다 식모야. 몇 년 만에 엄마 찾았는데 엄마도 식모라니. <laughs> 완전 쇼킹.
콩 심은 데 콩 난다더니 어떻게 식모 심은 데 식모가 나오니? 웃긴다. 아, 내가 저런 무식한 집안이랑 사돈이라니. 이러려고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교수된 줄 아나. 그러니깐요. 아, 진짜 잠시나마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기대가 아니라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부잣집 딸이라 밀릴까봐. 아, 내가 니까짓 거한테 어떻게 밀려? 그쵸. 형님 등치에 밀리긴 힘들죠. 입 다물어라. 야, 됐고 라면이나 하나 끓여. 형님, 저 어제 아주버님한테 혼났어요. 제가 라면 끓여드려서 형님 살찐다고. 더 이상 찌면 진짜 갈라설 거라고 저한테 그만해달라고 하셨어요. 뭐? 이 양반이. 몇 주 후. 엄마, 요즘 많이 힘드시죠? 그러게, 마음이 그렇네. 그나저나 내가 반찬 해놨어. 이따 갈 때 가져가. 엄마가 있어서 너무 좋다. 내가 너 잃어버리는 바람에 네가 평생 고생했잖아. 그거 다 보상받아야지. 아니에요. 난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엄마 다시 만났으니까. 걱정 마라. 넌 이제 호강할 일만 남았으니. 뭐 힘든 일 있으면 엄마한테 다 얘기하고. 시댁 식구들은 어떠니? 어쩜 네 동서들이 다 교수라며? 그러게요. 근데 다들 인성이 뭐랄까 잡채 같아요. 남편만 멀쩡하고 다 이상해요. 그냥 분가를 하지 그래. 좀 더 있다가요. 내가 꼭 보고 싶은 꼴이 있어서. 그래, 우리 은수 여유 있네. 천천히 넌 애 키울 때 해라. 몇 달 후. 얘 동서야, 너 문자 받았니? 아, 네. 사학재단 전 이사장님 결국 돌아가셨네요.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 얼른 일 등으로 가서 조문해야지. 아무리 전직 이사장님이어도 완전 실세잖아. 그럼요. 그 아들이 이사장직을 물려받았으니 제대로 실세죠. 빨리빨리 가자고. 조의금 좀 넉넉히 챙겨. 오늘 가서 현 이사장님한테 아주 얼굴 도장을 쾅 찍고 오자고. 네, 아주 봉투가 열리게 챙길게요.
잠시 후. 아이고, 저 갑작스러운 소식에 놀라서 달려왔습니다. 우리 위대하신 사학재단의 전 이사장님께서 소천하시다니. 아, 이게 얼마나 국가적으로다가 큰 손실입니까? 제가 전국의 교수를 대표해서 이렇게 애도의 마음을 표합니다. 아니, 근데 동서야. 네. 저기 제 은수 아니야? 어? 은수 맞는데요? 제가 왜 여기 있어요? 아, 형님들 오셨어요? 넌 여기 웬일이냐? 네가 이사장님이랑 친분이 있을 리는 없고. 저기 일하시는 분 보이시죠? 저분이 우리 엄마예요. 아, 그렇구나. 너네 엄마가 가정부 한다는 집이 여기 이사장님 집이었어? 그래, 노비를 해도 대감집에 살아더니 이렇게 으리으리한 집에서 식모를 하고 좋네. 너네 엄마 앞으로 콩고물 제대로 떨어졌겠는데? 그래서 엄마는 오늘도 여기서 음식 나르시니? 예. 그러면 좀 빨리빨리 갖고 오시라고 전해. 나는 편육이랑 홍어무침, 난 떡이랑 과일. 내 입맛 알지? 네, 엄마한테 갖다 드리라고 할게요. 그나저나 이사장님 오래 투병하시더니 드디어 가셨네. 그러게요. 남긴 재산이 어마어마할 텐데. 다 아들한테 갔겠지 뭐. 음, 부러워라. 이사장님 아들 정말 잘생겼네요. 그러게, 저 얼굴에 사학재단 이사를 물려받다니. 다 가졌네. 우리 또래 같은데. 형님, 근데 이사장님 외동딸 아니었어요? 이혜민, 이혜호? 여동생이 있나 보네? 그래? 동생 얘긴 한 번도 못 들었는데. 동생은 뭐 하시는 분인가? 동생분도 한자리 하시는 분이겠죠 뭐. 자, 안녕하세요. 은수 형님들이시라고. 아, 네. 그쪽이 은수 엄마세요? 네, 맞아요. 아, 저 이쪽이 라면 좋아하시는 큰형님이시구나. <laughs> 아유, 딱 봐도 알겠네. 우리 은수가 걱정할 만하다. 라면 끊으셔야겠어요. 뭐요? 나 참. 진짜 식모들 교양이란. 저기요, 제 걱정 마시고요. 그쪽 모녀 앞날이나 걱정하세요.
에? 저희 앞날을 왜 걱정해야 하죠? 여기는 둘째 형님이신가 보다. 우리 통성명이나 해요. 저는 황일영 교수입니다. 백두대학교에서 문학을 가르치고 있죠. 저는 이미미 교수예요. 한라대학교에서 미술 강의하고 있어요. 아, 네. 두 분 다 교수님이시군요. 아, 말씀만 나눠서는 전혀 모르겠는데 교수시네요. <laughs> 뭐라고요? 저는 이해옥이에요. 이해옥? 아유, 이사장님 동생이랑 이름이 똑같네요. 아, 그래서 식모로 쓰셨나 보다. 아유, 이름이 같아서 식모로 썼을 리가요. 제가 동생이니까 그렇죠. 네? 동생이요? 네, 친동생이요. 저기 화면에 적혀 있잖아요. 가족 이름. 동생 이해옥이라고. 저게 저라고요. 이혜민 이사장님 동생이시라고요? 식모가 아니라요? 식모라고 누가 그래요? 은수가 그 집에서 일도 봐주고 살림도 하신다고. 언니가 오래 아팠으니까요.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제가 같이 살면서 병수발해준 거죠. 저도 원래 교수 일하다 은퇴했어요. 네? 어느 대학? 문화대학교요. 예? 문화대학교요? 어, 대박! 공부 되게 잘하셨나 봐요. 네, 뭐 <laughs> 저희 집이 다 교육자 집안이라 삼 대가 다 문화대학교 나왔어요. 두 분은 낙하산이라고 하시던데. 아, 예. 비록 저는 이름을 잘 모르는 학교 교수님들이지만 대단하시네요. 요즘이 돈 있다고 교수하는 세상이 아닌데 무슨 수로. 집에서 정말 많이 있으셨나 봐요. 돈 들인 만큼 버셔야 할 텐데 죽는 날까지 강의하셔야겠어요. 아휴, 은수 이것은 왜 말을 제대로 안 하고. 그럴 리가요. 은수 말이 두 분이 남의 말을 끝까지 안 듣는 버릇이 있다고 말을 끝까지 안 듣고 오해하셨나 보다. <laughs> 형님 성격이 급하셔서 그래요. 조용히 좀 해. 이것 봐, 또 이러잖아요. 됐고! 아, 그럼 돌아가신 이사장님이 은수한테 이모죠. 친이모. 그럼 지금 이사장님은 은수 사촌 오빠죠? 아, 예, 은수야. 너 뭐하고 있어? 이리 와. 이 따뜻한 국 좀 먹어봐라. 아, 좀 와봐. 내가 귤 까줄게. 형님, 쇼하지 마요. 티나요.
며칠 후. 우리 은수 피곤하지? 내가 연포탕 좀 끓였는데 먹어볼래? 아니요. 그래, 그럼 이 낙지는 어떡하지? 내가 비싼 돈 주고 사온 생물인데. 형님, 지금 낙지 걱정하실 때가 아니고요. 형님들이야말로 어떡해요. 저희 사촌 오빠가 형님들한테 관심이 많이 생기셨대요. 어머, 저, 우리같이 지방에 처박혀 있는 작고 평범한 교수들한테 왜? 모르죠? 제가 엄마한테 형님들이 막말한다고 몇 마디 했는데 그 얘기를 전해 들었는지. 아니, 은수야, 그렇게 느꼈으면 미안하다. 내가 정말 너한테 못할 짓을... 못할 짓은 학교에 하셨던데요? 오빠가 알아보니 형님들 강의 평가가 장난 아니라면서요? 수업도 개판에다가 조교들이며 학생들한테 갑질 장난 아니라고. 하긴 저한테 하시는 거 보면 대충 그림 나오죠. 아니, 갑질은 무슨... 아니, 형님은 조교한테 어떻게 라면을 끓이라고 시키세요? 미치셨어요? 아유, 걔가 잘 끓여. 너도 잘 끓이는데. 그럼 이제 형님이 직접 끓여 드시면 되겠네요. 어차피 직장 잃고 이제 식비도 부족하실 텐데. 남은 돈으로 삼시세끼 라면이나 끓여 드시면서 사셔야죠. 은수야. 아, 그거 아세요? 큰아주버님이 가뜩이나 형님 꼴 보기 싫었는데 이번 일 전해 듣고 진절머리 난다고 이혼 준비하신다던데? 뭐? 아유, 아유 여보! 그나저나 둘째 형님은 어쩌시려고요? 나까지? 나는 형님에 비해서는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콩콩 팥팥이라고 식모 심은 데 식문한다고 한 사람이 누구였더라? 그나저나 형님 아버지도 뇌물 받았다면서요? 아빠도? 그러니까요. 진짜 콩콩 팥팥이 질리더라고요. 부녀가 쌍으로 정답게 감옥 가시면 되겠네요. 감옥에 가족방도 있나? 어머, 어떡해, 은수야. 어, 너 혹시 돈 안 필요하니? 내가 섭섭지 않게. 뇌물 받은 거 저 주시게요? 은수야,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 응? 형님 무릎 아끼세요. 깜빵 추워서 겨울 되면 도가니 그냥 나간대요. 지금부터 아껴두세요.
냉철한 사촌 오빠 덕분에 갑질하던 형님들은 다 교수직에서 잘렸고요. 남편이 시댁이랑 인연 끊어버리자고 해서 그 후로 시댁 식구들 소식은 하나도 모르고 맘 편히 지내네요. 이모 돌아가신 후 서래마을 저택은 엄마가 증여받으셨고 덕분에 우리 세 식구랑 엄마가 같이 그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초년에 이상한 사람들 만나서 고생 좀 했지만 고생한 만큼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겠죠?